비 왔나봐. 추워?
비 왔나?
아니, 펀다이빙 하다가 뭔가 해파리인지 물벼룩인지 모를 친구들한테 물려가지고 왜 나만 물리는 것 같지? 그래서 이거 연고를 바르고 있는데 계속 간지러워. 펀다이빙 하시는 분들은 중에 해파리나 물벼룩에 예민하신 분들은 참고하셔야 됩니다. 먹는 약을 가져오던가 아니면 연고를 바르던가. 마스크, 스노클, 랜야드, 웨이트 벨트. 아, 나 제일 중요한 핀을 안 들고 갈 안 들고 갈 <laughs> 자, 오늘 다이빙 화이팅!
울릉도 부셔!
부셔! 부셔!
왜 죄 없는 울릉도를 부시죠?
아, 귀여워.
울릉도 절대 지켜!
절대 지켜!
화이팅!
화이팅! 오늘 날씨는 흐림. 제 피비는 삼십 점 구 미터고 잠수풀에서만 해봤고 바다에서는 해본 적이 없어요. 오늘 그래서 삼십일 미터를 쓸지 삼십이 미터를 쓸지 고민하다가 삼십이 미터를 썼어요. 대안에서의 특유의 긴장감을 안고 출항합니다.
떨립니다요.
화이팅!
잘하고 싶습니다요.
잘할 수 있어.
화이팅!
너무 부담 갖지 마.
화이팅!
자, 우리 지쌤 뛰어내립니다. 하나, 둘. 오! Warm-up time과 오티 타임이 있는데 timetable에 맞춰서 움직여야 되고 warm-up time이 되, 들어가, 되면 그때 이제 웜업을 하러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기가 warm-up time이 아닌데 물에 들어간다? 그건 실격입니다. 중압감이 장난이 아닌가 본데?
다들 웜업 하시는 자세가 똑같아요.
화이팅! 점프! 저게 warm-up 부위예요. 저게 이제 경기 부위고, 저 warm-up 부위에서 웜업을 한 다음에 이제 저 선수가 경기가 끝나면 이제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오늘 주어진 웜업 시간 사십오 분입니다. 웜업 때 엠디알을 유도하는 게 중요한데 엠디알을 유도하는 이유는 다치지 않고 그리고 산소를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입니다. 아, 오늘 삼십이 미터 할 수 있을까? 진짜 긴장된다.
뭐랄까 하긴 하는데.
파이팅! 놀이기구.
음.
Two minutes official top. One minute thirty second. One minute thirty second. Twenty, ten, five, four, three, two, one. Official top. 화이트칸. 와, nice. 잘했다.
우와, 미쳤다. 와, 삼십삼 점 오 미터죠. 와, 근데 이걸로 저 그 마스터 딸 수 있는 거 아니야? 수시? 아, 미치겠다. 아, 너무 기뻤어요. 감사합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각자가 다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Nice! 우리 강사님.
와, 강사님! 와, 축하드립니다. 제가 카운트다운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Two minutes to two minutes. Three, two, one. Official top plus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아, 이런 날 너무 좋다. 그냥 이렇게 둥둥 떠 있고 싶다.
아, 오 분만 둥둥 떠 있으면 안 되나?
아, <laughs> 아, 우리 몇 시지?
<laughs> 아, 나 송은쌤 그 official top 할 때 진짜 놀, 나 진짜 굉장히 딸렸어.
아, 진짜?
나 내 다이빙 할 때보다 더 딸렸어. <laughs> Three minute official top.
아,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어.
호흡이 거친 게 저한테 들렸어요.
아, 진짜?
아, 이곳은 내, 내 곳이야.
<laughs>
자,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목표했던 바를 이루신 분도 있고 목표했던 바를 한참 못 이루신 분도 있어요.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이게 정답은 아닐 수도 있겠지만 목표를 이룬 사람은 마음껏 즐기세요. 마음껏 축하해주고, 그리고 목표를 이루지 못한 사람은 속상하겠지만 그 분위기를 따라가세요. 그리고 다음에 다시 하면 돼. 그 누구도 잘하라고 강요하지 않았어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정훈쌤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일로 와봐. 우리 한번 빠지자.
어떤 마음으로 수업을 할지 각오를 한마디 해주세요.
아, 제 수강생들은 당한 것처럼 스파르타식으로.
미래의 수강생들에게 한마디 하세요. 네. 아, 좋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태호가 흐름을 타면 정말 무섭게 잘 가는데.
응. <laughs> 어.
울어! 얘 운다 지금. 진짜 울어.
어, 야. 야, 뭐야.
야, 왜 울어?
진짜, 아, 진짜. 개. 이렇게?
일로 와봐, 모여봐.
아, 태호 저러면서 또 모이라니까 모여.
자. 야, 와, 야, 널 위해서 춤추고 있잖아. 널 위해서 춤추잖아. 하나, 둘, 셋. 좋아. 예쁘잖아. 잠깐만, 영상 하나만. 이게?
누르면서, 누르면서 어?
누르면서?
고개를 띠꺼운, 띠꺼운 사람 있는 것처럼 약간 그런 바이브지.
아.
음, 음, 음.
어, 진짜 잘한다. <laughs> 선생님이 쏘시는 건가요?
네, 제가 다 씁니다 오늘.
아, 진짜로? 예.
Yes.
예. 목이 자유 잦으셔야 돼, 이게 지금.
제가 입을 안 막으면 자꾸 새어나오는 느낌 이렇게 팍 뽑을 것 같아서 항상 입을 이렇게 막고 했었는데 새로운 방법 터득했어요.
응. 튀어나올 것 같아. 어. 맞아. 응.
이렇게 해서 옆쪽으로 이렇게 막는 거예요.
응. 어. 오.
막아서
음. 음. 예쁘다.
복어 중에 제일 예뻐요?
<laughs> 진짜 복어 같아.
진짜 복어 같다. <laughs>
에이.
음. 정원이는 턱까지 차네.
원래 여기 그룹 여기까지 해, 차야 돼.
아.
여기에 힘을 주면 안 되고 전체적으로.
음.
음...
여기까지 안 차.
아, 다시.
그냥 이렇게 눌러줘야.
샀어요?
<laughs> 와, 맛있겠다.
오늘 해가 좀 없기는 하지만 그래도 갖다 놓고 아, 팔찌 있으시면 챙겨주셔요.
응.
만약에 없으면 저희가 수건이라도 챙겨드려서 수건 깔.
너무 맛있어. 너무 잘 꼈다.
제가 제가 워터양 언니 거 이거 녹음하는 거를 빌려가지고 제가 원래 영상에 목소리를 잘 안 넣거든요.
으. 예. 어.
근데 한번 넣었거든요.
맞아요.
한번 같이 보시죠.
예, 넣어보라고 했어요. 근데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울릉도 수심 오십오 미터는 무슨 색일까요? 끝! 너무 어렵잖아. 해파리밭 그 자체예요. 오. 십오 미터 통과. 휴. 다 봤네. 울릉도 바다 다 봤네.
어, 이거 좀 더 앞으로 당겨야겠다. 음성.
해파리밭 빠르게 통과. 십오 미터 통과.
그 왁쌤이 요즘 빠져있는 노래.
아이돌 준비생이었어요, 저.
진짜로?
구라.
오케이. 여기는 현포휴게소 왁비쌤 여기 맛있는 음, 콩국수.
콩국수, 치즈 돈가스, 초계국수 기린.
Oh my god.
그리고 매운 짜장면.
헉, 맛있겠다. 나 매운 짜장면 먹어. 나 매운 짜장 맛있겠다.
진짜
나 매운 짜장 먹을래. 아, 그죠. 그죠. 음, 좋아. 오보가, 오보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그자.
얘 여자인가 봐.
여자이네.
어, 데리고 가고 싶어.
오복.
오복이 납치? 오복이 납치고?
오복이 납치? 납치고?
오복이 납치고?
짬뽕밥입니다. 와, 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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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
그게 매운 짜장인가?
올리는 게 맞다고 봐요.
와우, 맵다.
내가 에이피 제한하면 할래요?
네.
삼십오.
삼십오요? 하, 해볼게요. 아.
길인데 너무 어두워가지고.
음. 오징어 귀엽죠? 짠! 짠! 저희 커플이에요.
오. 이게 그거예요. 병뚜껑 버리는 병, 병뚜껑 다 모아가지고 녹여가지고 만든 거란 말이에요?
너무
너무 너무 예쁜 오징어 아니에요? 너무 귀여운 오징어 아니에요?
땀났어.
오늘 가는 날인데 짐 싸야 되는데 비가 와 있었네요. 배는 뜨겠지. 배 못 뜰까봐 그것도 좀 걱정되네. 죄송한데 이거 벅벅 안 그려주셔도 되, 되실까요?
아, 해파리 너무 안쓰러워요.
해파리 빠르게 통과!
가는 길에 나도 선크림 발라야지. 아침 일곱 시고 오늘 날씨는 좀 흐린 것 같아요. 저기 구름 뒤에 해가 숨어있어요.
하나, 둘, 셋.
하지 말까 생각했지만 그래도 일단 못해도 경험이다 해서 나왔거든요. 삼십 미터에서 마우스를 뭔가 먹어버려가지고 아, 뭔가 포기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실패한 적이 많이 없어가지고 일단 하나 좋은 경험입니다. 전 데이터. 무서운 바다야 오늘. 바다가 무서워서. 아니야.
그래도 오늘 같은 날에 딱 잘해줘요. 그 내려가는데 엄청 물도 차갑고 엄청 깜깜했어요. 진짜 너무 무서웠어. 왜 턴을 했는지를 아, 내 스스로 모르겠어. 그냥 아 그만 가자 이러고 턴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삼십일 점 팔 미터 갔어요. 가장 수심이 낮게 내려간 사람이, 왜냐면 저희 셋 다 지금 early turn 했거든요. 삼십일 점 팔 미터.
와,
야, 야, 표정 봐봐, 표정. 야, 너 왜 몇 미터 했는데?
금리 보이는 거 봐.
야,
야, 태호.
삼십이 점 일 미터.
아, 씨. 삼십일 점 일. 나야.
아, 쌤이야.
두 개 먹어도 되나?
두 개 먹어도 되네.
두 개를 왜 먹어?
나 아이스티도 먹고 싶고 아도 먹고 싶은데.
아,
여기서 이제.
여기 이제 인플루언서 우리 왁비쌤께서는 쇼츠를 찍고 계세요. 인플루언서가 이렇게 힘듭니다. Curry and 볶은 김치. 뷔페처럼 해서 선생님들 나눠 먹을 거예요. 이요? 지성훈! 밥 먹어! 어. 더 늦기 전에. 엄마가 학교 가랬잖아.
아, 안 가, 안 가.
네가 선생이잖아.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지쌤, 지쌤 그릇 안에 갇힌 사람 같아. 지성은 먹어야지. 오, 오, <laughs> 잘한다.
음, so good.
음, 얌.
Yummy. Oh, yummy. 새벽 다이빙 마치고 먹는 맥주 얼마나 맛있게요.
그대의 눈동자에 건배.
<laughs> 자, 오늘은 이제 울릉도 떠납니다. 캄인블루 안녕. <laughs> 바이바이. <laughs> 오케이.
다음 트레이닝에서 만나요. 울릉도에서의 대회 도전 트레이닝 끝!
언제 또 다시 오실 거예요?
저는 이제 내년을 기약합니다. <laughs> 태호 고생 많았어.
아,
그래, 태호야 고생 많았다.
고생 많았어.
아, 눈물의 대회 준비 봐.
갈게.
워터양 빠빠이.
고마웠어.
안녕.
카톡 할게요.
바다에서 만나.
안녕.
제주도에서 만나.
어.
너무 예쁘다.